북한 여자가 맛본 남한 음식 이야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남북 관계도 점점 얼어붙고 하루하루 고향에 대한 그림으로 언젠가 밟아볼 그것을 그려만 보려니 마음도 몸도 나른해진답니다. 최근에는 삼지연 건설을 한다고 온 국민이 어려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겠죠. 남과 북 두 곳 모두 조선중앙티비에서 나오는 거짓 뉴스 소식을 접하고 있다는 생각과 그곳에서 소리 소문 없이 고생하실 여러분과 친구 그리고 가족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삼지연읍을 자력갱생의 본보기 대북 제재의 돌파구로 생각하며 꾸리기에 나선 김정은의 속내가 무엇인지는 몰라도 그곳을 꾸리는 돌격대와 주민들의 허기진 배와 추운 손과 발은 누가 녹여줄지 이곳에서 행복하게 사는 탈북민들은 걱정에 걱정을 거듭한답니다. 걱정도 팔자다 라는 말이 뭔 말인지 잘 모르나 너무 걱정하지 마라 라는 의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 들어 생각은 대한민국에서 사는 삼만이 넘는 탈북민이 북한을 걱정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팔자에서 벗어나지 못한 듯하다. 혹은 우리 팔자가 북한을 늘 걱정하면서 도와줄 수 없는 한심한 팔자라는 생각도 든답니다. 팔자 타령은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영하 십 도 미만의 날씨에도 오리털 패딩을 입고요. 양털 부츠를 신고 다니는 회사의 직원들과 저는 며칠 전 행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카페에도 들어갔답니다. 음료를 주문하기 전에 따뜻한 난방으로 더운 열기가 몰려오니 커피숍에 들어서자 바로 패딩을 벗고 스카프를 풀게 되더라고요. 남자 직원은 아직도 오리털 동복 안에는 반팔 티셔츠를 입고 다닌답니다. 밖은 좀 춥더라도 차 안이며 집 안이며 사무실 거의 겨울이라도 이십오 도를 오르내리거든요. 굳이 두꺼운 옷을 입고 안에 들어가면 겨울이지만 더워서 땀이 흐른다는 말이 여기는 사실이랍니다. 저희가 그날 들어간 카페 이름은 공차인데요. 축구공, 탁구공, 배구공이 아니고 버블리 티, 또 밀크티 등으로 유명한 카페랍니다. 처음 공차집에 들어갔을 때는 당도 또 얼음양, 토핑 추가 등 이것저것 물어보셔서 당황했답니다. 뭔 말씀을 하는지 알아듣지도 못하고 그냥 끌리는 대로 먹고 항항이 빠져나왔던 저는 이제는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조합을 넘어 꿀조합으로 들어간답니다. 공차집의 기본 차 이름은 홍차인데요. 홍차는 찻잎을 발효시켜 만드는 대표적인 차를 말한답니다. 홍차의 어원은 십구 세기 중엽부터 홍차를 생산해 수출하려 했던 일본인이 자국 내의 녹차를 일본차로 부르고 유럽인이 마시는 차를 차의 빛깔이 붉다고 하여 홍차라고 부르던 것을 그대로 받아들여 사용했다고 합니다.
유럽인이 마시는 차라고 하지만 홍차의 원산지는 중국으로 알고 있습니다. 붉은색을 띤 홍차에 우유를 섞으면 밀크티가 되고요. 여기에 버블을 추가하면 버블 밀크티가 된답니다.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우유 완자떡 차가 되는 건가요? 공차집에는 이렇게 붉은색의 홍차를 기본 메뉴로 하고 있고 우유도 섞고요. 색깔이 푸른 녹차도 있고 여기에 여러 가지 메뉴 음료도 다양하게 판매를 한답니다. 직원 여덟 명이 한 가지씩 고르는데 거의 잔치집에 온 것 같았답니다. 북한처럼 간단한 메뉴라면 쉬울 것을 스무 가지가 넘는 음료수 메뉴도 문제지만 본인의 취미에 맞게 서로 섞고 또 보충하고 덜고 더하다 보니 메뉴 주문 시간만 거의 십 분이 걸리더라고요. 저는 머릿속에 딱 생각한 메뉴가 있으니 바로 주문 완료했지요. 제가 주문한 메뉴의 이름은 바로 블랙 밀크티인데요. 주문 받을게요 라고 말하는 분에게 저는 바로 말해버렸답니다. 블랙 밀크티 주시는데요. 얼음 보통에 당도 칠십 퍼센트 해주시고요. 펄 추가요. 여러분, 제가 대단해 보이시죠? 대단한 게 아니고 공차를 좋아하다 보니 이젠 자신감이 붙었답니다. 모든 일이 처음이 두렵지 습관이 되고 일상이 되면 자신감은 자연히 따라온답니다. 블랙 밀크티를 설명해 드리자면 붉은색 홍차에 우유와 검은색의 펄을 추가한 거랍니다. 그런데 시원하게 마시고 싶어서 얼음을 추가했고요. 펄은 삶은 메주콩 크기 쫄깃한 녹말떡 같은 알맹이인데요. 주 원료가 전분이랍니다. 쫄깃하고 둥근 떡을 빨대 속으로 끌어올려 먹는 재미가 나름 쏠쏠하지요. 그리고 살찌지 않는다는 소문을 듣고 부담 없이 먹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유와 홍차는 살찌겠죠? 아니면 녹말떡도 많이 먹으면 살찌는 수도 있답니다. 일 년 내내 배고파 자연적으로 다이어트 당하는 북한 주민들께 늘 맛있는 거 먹고 살찐다는 자랑을 하는 지역이가 눈치코치 없다고 생각하시죠? 언젠가 우리 함께 공차에 펄을 추가하여 먹으면 좋겠습니다. 통일되면 대학 정문 입구에 커다란 카페를 지어놓고 공차도 또 커피도 녹차도 후배들에게 홍보하면서 맛을 전하는 선배가 되고 싶답니다. 대한민국에서 카페에서는 공부하는 대학생, 또 책을 보는 대학생, 일을 하는 직장인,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커피 한잔하고 하루 종일 무료로 전기도 쓰고 인터넷도 활용하거든요. 대학 옆에 있으면 학부 후배들에게는 이벤트도 진행할 계획이랍니다. 그날까지 열심히 건강히 살아주면 참 좋겠다고 오늘은 멀리 평양에 있는 후배들에게 말하고 싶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